피할 수 없다. 하락이. 그러면 내년까지 하락할 수밖에 없고 다 강남에 살고 싶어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강남 집값이 떨어집니까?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강남 얼마나 좋아 살기. 누구나 살고 싶어 하기 때문에 가격 안 빠져. 최근에 강남 3구의 가격이 제일 많이 빠졌습니다. 가격을 결정하는 수요는 사고 싶은 수요가 아니고 그 가격을 감당해 낼 수 있는 유효 수요란 말이에요. 지금의 한국의 부동산 가격을 결정하는 건 향후는 다시 강조하지만 거예요. 근데 올해 하반기부터 더 역전세가 돌아오기 시작하죠. 그런 리스크가 내년에 미치는 거죠. 집값이 오르는 신호가 있잖아요. 가장 좋은 신호는 뭐냐면 그럴 때가 사실 내 집 마련하기에 되게 좋은 기간이죠. 그러면 그런 기간은 언제 오냐?
그리고 강남 아파트 수요가 항상 많다 이런 전제가 있는데 이건 이제 틀렸다고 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유효 수요와 실제 수요 차이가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저희가 이게 속기 쉬운 게 강남에 살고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강남에 살고 싶은 사람 많죠.
많긴 하겠죠? 네네.
다 강남에 살고 싶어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강남 집값이 떨어집니까?
그러네요. <laughs> 아,
이게 바로 수요인데
아,
가격을 결정하는 수요는 사고 싶은 수요가 아니고 그 가격을 감당해 낼 수 있는 유효 수요란 말이에요. 그래서 유효 수요가 충분한지를 물어야지. 살고 싶은 사람 많지. 그래서 가격 안 떨어져. 직관적으로는 맞죠. 근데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그건 기억도 모르는 겁니다. 제가 어디하고 비유를 많이 하냐면 그 명품 가방 얘기해 볼게요. 명품 가방 1,000만 원짜리가 있는데 다 누구나 에르메스 들고 싶어 하지?
아, 그렇죠.
그래서 그 에르메스 회사에서 그냥 그러면 가방 2만 개 만들어내. 아니 2만 개 뭐 100만 개, 200만 개 만들어내. 수요가 많은데 뭐 다 사고 싶어 하는데 이렇게 합니까?
못하죠.
그걸 살 수 있는 유효 수요를 파악해서 생산해내잖아요. 그게 중요한데 저희 부동산에 강남 아파트 얘기할 때 꼭 그래요. 다 살고 싶어 하지? 교육 좋지? 강남 얼마나 좋아 살기. 누구나 살고 싶어 하기 때문에 가격 안 빠져. 최근에 강남 3구가 가격이 제일 많이 빠졌습니다. 그건 어떻게 설명이 돼요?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수요와 유효 수요를 구분하셔야 된다. 가격이 오를수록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유효 수요가 줄는 거예요. 그걸 감당해낼 수 있는 수요가 아니에요. 사고 싶다고 해서 다 수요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그렇게 현혹되면 안 된다. 그러니까 너무나 당연하게 얘기하니까 맞아, 맞아. 그치, 누구나 갖고 싶어 하지. 그래서 안 빠지겠네. 이렇게 돼버리죠. <laughs>
아, 근데 그 명품이랑 비유를 하셨는데 명품 회사에서도 자기네들 유효수요를 파악해서 출시를 했는데 안 팔린 경우가 좀 있으면은 다 불로 태워버리잖아요.
그렇죠. 심지어 그래서 적게 생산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 유효수요끼리 싸우도록. 유효수요가 100명 있으면 이번에 50개만 만들어내. 그 100명들이 싸워서 브랜드가 더 올라가는 작전을 쓰는 거지.
그렇죠.
수요가 많다고 그래서 무조건 생산해내. 다 사고 싶어해. 이런 건, 이건 아니죠. 그러면 가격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확실히 경제적인 원리를 또 입각해서 생각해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2024년이 특히 위험하다라고 하셨는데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자산시장은 특히 지금의 한국의 부동산 가격을 결정하는 건 향후는 다시 강조하지만 매물의 양일 거예요. 매물의 양과 집을 갖고 있는 분들이 얼마의 가격을 내놓느냐. 이에 따라서 시장 가격이 결정될 거예요. 근데 올해 하반기부터 당장 3분기부터 역전세가 돌아오기 시작하죠. 그런데 바로 그런 리스크가 왔을 때 액션을 바로 하지 않아요. 보통 그렇거든요. 특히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좀 필요해요. 매물을 내놓고 호가를 내리기에는. 그런 시간을 감안하면 올해 하반기부터 시작해서 2024년도에 매물도 증가하고 호가도 내려가고 실거래가도 훨씬 더 떨어질 수 있다고 제가 보는 거죠. 그런 시간차. 그러니까 이게 주식하고는 달라서 그런 시간차가 좀 필요한 겁니다. 리스크가 왔을 때. 지금 언론에서는 막 하반기가 위험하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네.
그렇게 안 올 수 있어요. 그런 리스크가 영향을 좀 미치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내년에 미치는 거죠.
하긴 막 남들이 다 온다 여기저기서 떠드는 위기는 사실 당장은 안 올 가능성이 좀 있죠.
그쵸, 그쵸.
근데 오히려 약간 그런 것들이 지연이 돼서 내년에 올 수가 있다.
그리고 그런 충격을 받았을 때 바로 액션하지 않으니까, 행동하지 않으니까 충격이 왔을 때 생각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아, 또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내년에 총선이 있으니까 그 전까지는 막 어떻게 어떻게 막 이렇게 뭐 정치권에서 뭐 그런 게 나오는데 끝나면은 이제 뭐 큰일이다 약간 좀 그런 얘기도 좀 있긴 하더라고요.
그러게요. 그건 근데 저희가 예측할 수 없는 부분이라 제가 예측은 하진 않습니다.
네. 그렇죠, 사실.
그 선거 이런 거, 정치 이런 거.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중요한 집값이 다시 오르는 타이밍은 언제로 보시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집값이 오르는 신호가 있잖아요. 그 신호는 아주 가장 좋은 신호는 뭐냐면 가격은 안 오르는데 거래량이 추세적으로 계속 증가할 때예요. 그러니까 1, 2개월, 뭐 3, 4개월 말고 최소한 4, 5, 6개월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하는 구간이 와요.
아.
가격은 안 오르는데. 그러니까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가격도 회복하는 건 그렇게 좋은 구간은 아니고 가격은 떨어진 상태에서 유지하는데 거래량이 추세적으로 회복할 때, 이 얘기는 뭐냐면 시장의 공급, 즉 매물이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매물들이 거래되면서 소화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럴 때가 사실 내 집 마련하기에 되게 좋은 기간이죠. 그러면 그런 기간은 언제 오냐? 어떤 게 이유가 돼서 그런 기간이 오냐? 라는 거죠. 그런 기간이 오려면 일단 전세 가격이 빠지지 말아야 됩니다. 전세 가격이 빠지면 절대 투자 수요는 안 들어와요. 네. 물론 전세 가격보다 매매 가격이 훨씬 더 빠지면 들어올 수는 있는데 그건 리스크가 있어요. 그래서 전세 가격이 일단 안 빠지기 시작할 때 가격은 안 오르는데 거래량이 회복할 때가 내 집 마련하기에 사실은 수치나 정량적으로는 가장 좋은 시점이죠. 타이밍을 보시면.
일단은 그렇다면은 전세 가격이 좀 빠지는 게 멈추고 약간 좀 반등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포착을 해야 되겠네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최소한 빠지지 말아야 돼요. 예. 그런데 내년까지는 전세 가격 하락이 불가피해요. 이유는 두 가지인데, 올해까지 누적 입주 물량이 너무 많아서 수요가 그만큼 못 미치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지고 있고, 또 하나 뭐냐면 2년 전 전세 가격이 너무 비쌌어요. 그러니까 이게 전세는 꼭 아셔야 될 게 2년마다 계약하잖아요. 그래서 2년 전 가격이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절대 가격으로 전세 가격이 가장 높았던 해는 2022년이었습니다. 근데 그게 만기가 언제 들어와요?
2024년?
그러니까 2024년은 전세 가격 하락이 불가피한 거예요. 이게 너무 올랐으니까. 근데 올해부터 전세 가격이 떨어지죠. 떨어지니까 2025년은 어떻습니까? 덜 빠지거나 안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 전세는요, 시장 가격이 이렇게 되면 회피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매매 가격은 떨어지면 안 팔면 되죠.
맞아요.
근데 전세 가격은 그럴 수 있습니까?
만기에서 돌아오니까.
그렇죠. 100%가 그렇게 계약해야 돼요. 물론 지금 임대차 보호 때문에 뭐 4년으로 증가한 게 있지만 그런 차원에서는 피할 수 없다. 불가피하다. 하락이. 그러면 내년까지 하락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시장의 안정화는 쉽지 않다라고 보는 겁니다.
근데 사실 2022년이 꼭지였기 때문에 확실히 그 전세 그때 계약한 사람들은 2024년 같은 게 분명히 깎을 거 아니에요.
그럼요.
그때까지 떨어지겠네요, 확실히.
그럼요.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이 전세 가격의 그 내면을 살펴보시면 지금 전세 보증금의 약 30% 이상이 대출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임차인들조차도 고금리에 힘들어하고 있단 말이에요.
힘들죠.
그래서 전세 가격이 떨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낮추려는 노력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마찰적 비용이 크기 때문에 집주인하고 잘 마찰을 안 일으키려고 해요. 이사 가기 싫으니까. 그래서 조금만 떨어졌을 때도 그냥 이렇게 대충 계약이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임차인들이 힘든 상황이에요. 그다음에 적극적으로 전세보증금 인하를 요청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기도 빚 갚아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어떤 임차인들의 노력도 전세가격 하락의 또 원인이 되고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